냠냠냠냠냠냠. 김치라면입니다. 오늘 메뉴는 김치라면. 매운 냄새가 폭폭폭폭 올라오죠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색깔이 엄청 빨개요. 김치찌개, 찌개라면. 근데 이 라면이 아, 이런 건더기, 아, 그냥 아, 라면 스프는 마른 스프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아, 진, 진짜로 김치찌개 같은 그런 김치도 있고 국물도 있고 있어요. 뭐 내가 이걸 왜 설명해? 한국 분들 더 잘 알 텐데. 근데 이거는 난 싫어. 라면 먹방. 오늘은 라면 먹방. 저희 남편은 오늘 아, 나는 잘못한 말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 실수한 게 없는데 삐져가지고 자기 방에 가서 둘어놓았어요. 그래서 오늘 아, 밥 먹으러 못 가죠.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지금 몇 시야? 세 시 이십구 분. 나 엄청 배고파요. 지금 엔터테인먼트님 방송 끝나자마자 지금 라면. 네, 지금 뜨거워. 매워. 어, 매워. 어, 혓바닥이, 혓바닥이 매워. 음. 매워요. 어, 매워. 아, 더럽게 맵네. 씨. 맵고 뜨겁고. 음. 음. 아, 매워.
다 먹었어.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. 막, 매, 어, 망, 너무 많고 너무 매워. 음. 음, 매워. 아, 삐진 남편 나 기다리다가 세 시 삼십팔 분입니다. 오후. 배가 너무 고픈 거야. 그래서 이제 기다리, 남편 기다리다 할 수 없이 저 혼자 라면 끓여 먹었네요. 근데 너무 매워요. 입에서 불이 나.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는 매운 걸 먹으면 여기 목 뒤가 땀이 나고 콧물, 콧물이 나고. 감사합니다. Mama yu mi 라면. 생각지도 않은 라면 먹방이었네요. 감사합니다.